LED 도장 시스템 도입, 고민할 이유가 없습니다. 소자본으로 도입 가능, 매달 수익만 남는 시스템입니다. 장비를 설치하는 순간부터 즉시 수익이 발생합니다. 단순히 도장 장비를 교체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시스템을 도입하면 비용 절감, 수익 증가, 공정의 안정성, 그리고 정부의 지원 혜택까지 종합적인 수익 모델이 형성됩니다. 기존의 열처리 방식은 전기요금이 매달 수십만 원에 달하지만 LED 시스템을 사용하면 한 달 전기요금이 일만 원 미만으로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건조시간 삼십 분에서 오십 분 걸리는 시간을 일 분에서 육 분으로 단축되어 하루 작업 회전율이 두 배 이상 증가합니다. 같은 인원과 시간으로 두 배의 작업량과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LED 도장 시스템은 열 대신 빛으로 건조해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차량에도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에서 LED 건조 방식을 인정하고 있으며 기존 열처리 비용 만 칠천 원이 LED 시스템으로는 순이익으로 전환, 작업할수록 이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또한 열을 사용하지 않아 건세척이 거의 필요 없어 폐신너가 나오지 않고 유증기 배출이 적어 작업 환경이 깨끗하고 안전하며 냄새 민원과 화재 위험도 줄어듭니다. LED 도장 시스템은 친환경 및 에너지 절감 기술로 정부와 지자체의 다양한 지원 사업 대상입니다. 중소기업 탄소중립 지원 사업, 최대 칠십 퍼센트 보조금, 소상공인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무상 장비 교체 또는 환급, 이에스씨오 사업, 클린 사업장 인증 사업, 브이오씨 규제 대응 사업, 세금 감면, 저금리 대출, 기술 개발 연계 지원. 이러한 지원을 활용하면 공업사가 부담하는 비용은 거의 영 원에 가깝고 일부는 장비 도입 후 실비지원금 환급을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공업사 형평성을 고려한 전국적 확산 모델. LED 시스템은 공업사 간 경쟁력을 결정짓는 기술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비츠로케미칼은 모든 중소공업사도 쉽게 접근 가능하도록 장비 렌탈, 도료 공급, 기술 지원 패키지를 통해 형평성을 보장합니다. 도입 즉시 LED 인증공업사로 홍보, 클레임 예방, 고객 신뢰 상승이라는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LED 도장은 설비가 아니라 수익 플랫폼입니다. 매달 고정비 절감으로 인한 공임 수익 증가, 작업자 건강보호, 폐기물 보호, 보험사 인정, 공임 추가 확보, 정부 지원으로 투자 비용 부담 거의 없음, 전국 표준화 흐름에 맞춘 경쟁력 확보. 지금 도입하시면 이 모든 이익이 여러분 공업사의 자산이 됩니다. 고민은 시간을 끌 뿐이며 LED 도장은 더 이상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문의 전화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 주식회사 비츠로 케미칼입니다.